오늘은 넉넉히 세워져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올해의 표어, 우리 교회의 올해 표어는 넉넉히 세워져가는 교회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넉넉히 세워져가는 교회. 우리 교회가 올해에 넉넉히 세워져갈 줄 믿습니다. 오늘 읽은 이 고린도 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이 9장, 8장, 9장 이 부분은 예루살렘 교회, 이 교회는 우리가 읽은 이 부분은 고린도 교회를 위해 쓴 편지인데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자 하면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가 심각한 기근을 겪고 있었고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신앙의 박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먹을 게 없어서 굶고 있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한 번도 본 적 없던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도움을 좀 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씁니다. 오늘 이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처음 부분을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라고 했습니다. 이 9절, 8절 뒤에 나오는 10절에서는 심는 자에게 씨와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보면은요, 심는 자에게 씨와 양식을 주시는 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씨를 주시는 분, 양식을 주시는 분, 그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과거에도 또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에게 씨를 주시고 먹을 양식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있는 가족을 주셨고 또 건강을 주셨고 재능을 주시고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주셨습니까? 고린도후서 8장 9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예수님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부유하신 분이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넘치게 하신 은혜 중에 가장 큰 것인 줄 여러분들은 이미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신 그 외에 다른 은혜들을, 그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착한 일을 넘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도록 해주신 것을 깨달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의 뒷부분입니다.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도록 주신 것은 쌓아두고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가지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울이 이 편지를 쓴 가장 큰 이유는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보냈던 마게도냐 교회를 소개합니다. 마게도냐 교회, 바로 앞장 8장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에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여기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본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게도냐와 예루살렘, 아직 못 가봐서 모르겠는데요. 지도를 찾아보니까 지도에 나와 있는 직선거리로 1600km, 지금 있는 길로 따지면 2600km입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심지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대부분이 다 유대인들이었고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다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게도냐 교회 교인들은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도왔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한 형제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비록 한 번도 본 적 없지만 같은 예수님을 믿고 같은 소망을 가진 믿음의 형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한 번도 본 적은 없어도 그들을 믿음 안에서 형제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요, 이 마게도냐 교인들도 극심한 가난 속에 있었습니다. 자신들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지만 자기들보다 더 어려웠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이후에 8장 3절 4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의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자기들도 가난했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했고 힘에 지나도록 자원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4절에 보니까 이 은혜와 섬기는 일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했다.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 싶어서 바울에게 따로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물질의 많고 적음이 헌신을 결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은 형제에 대한 사랑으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정성을 다해 헌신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도움을 받았다면 그 도움은 그냥 나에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어떤 사람의 양보와 헌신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 마게도냐 교인들은 왜 이렇게 헌신할 수가 있었을까? 이들은 가난이라는 고난 중에 있었고 또 금방 은혜를 받았고 예루살렘 교회와 멀리 떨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극심한 가난 속에서 자기들도 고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낮아진 마음으로 헌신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내가 고난받고 있으면 다른 사람의 고난이 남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평안하고 안정되면 다른 사람의 고통과 고난을 둔감하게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기들도 어려움 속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의 그 아픔과 어려움이 남일처럼 여겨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루살렘 교회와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서로 몰라서 도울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면에서는요, 가까이 있는 사람보다 멀리 있는 사람을 더 안타깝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은요, 맨날 만나서 지지고 볶기 때문에 서로 속속들이 잘 알아서 도와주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너 맨날 어렵다더니 나이키 입었네?
야, 그 와중에 커피를 꼭 마시네? 그런데요, 눈에 안 보이는 사람들은요, 예를 들면 뭐 유니세프, 뭐 월드비전 이런 거 보면서 막 우리가 눈물을 흘립니다. 전화를 막 하죠. 이것처럼 가까이 있는 사람은 그런 게 눈에 잘 막 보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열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멀리 있는 사람, 내가 잘 모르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깐깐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갈등 없이 서스럼 없이 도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을 열어서 가까이 있는 사람, 내가 잘 아는 사람, 그에게도 너무 깐깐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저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엄청 따집니다. 근데 담임 목사가 되고 나서 달라졌습니다. 우리 교인들에게는 그런 게 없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관대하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요, 넉넉히 세워지려면 가장 중요한 것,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가족들, 가까이 있는 교인들과 함께 포용하고 안아주고 하나 될 때에 우리는 견고하게 넉넉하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마게도냐 성도들은 은혜 받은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 기독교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고 은혜를 받으면 이등병 같은 마음을 갖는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이등병이 되어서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하는데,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 은혜가 익숙해져서 안 놀라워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병장이 되어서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예, 잘못 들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등병 같은 성도입니까? 병장 같은 성도입니까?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이등병 같은 마음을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은 가난이라는 고난 중에 있었고 이등병 같은 마음을 가지고 힘에 지나도록 헌신했습니다. 우리나라 초기 교회에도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이 날연보와 성미입니다. 여러분들 성미는 많이 들어보셨죠? 날연보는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한국 초기 교회에서는 헌금이라는 말 대신 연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1904년 11월 평북 철산에서 열린 사경회 때 날 연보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보통 연보는 돈이나 쌀로 했는데 사경회 때 은혜 받은 성도들이 그 은혜에 무언가 보답하고 싶었지만 돈이 없었습니다. 돈을 드릴 수 없었던 성도들은 하나님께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싶어서 농사를 짓지 않는 농한기에 하나님 앞에 일할 수 있는 시간을 떼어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헌금 봉투에 돈을 넣는 대신에 시간을 적어서 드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헌금 봉투에 10시간이라고 적어놓으면 그 사람은 10시간 동안 하나님께 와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전도하고 심방하고 청소하고 성도들을 돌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날짜를, 하루를 드린 것을 날 연보, 선교사들은 그 날 연보를 영어로 day offering이라고 했습니다. 또 어머니들은 무엇을 드렸습니까? 조선사회에서 여인들이 유일하게 자기가 주관할 수 있는 영역이 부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들은 밥을 지을 때마다 쌀을 한 숟가락씩 떼어 놓았습니다. 그것을 모아서 주일날 교회로 가지고 와서 그 쌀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성미라고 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과 한국 초기교회 성도들은 나는 가난해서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어 하고 모른 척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것을 찾았습니다. 물질이 없으면 시간을 드렸고 돈이 없으면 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넘치도록 은혜 받은 자라고 고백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모른 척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받은 것을 가지고, 내가 있는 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고 싶어서 애썼다는 것입니다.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일, 쌀 한 숟가락씩을 구별해서 드리는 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우스운 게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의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몸을 드리는 것이 최고의 헌신입니다. 연세 많은 성도님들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저는 교회 가서 앉아있는 것밖에 못해요 하시는데, 같이 와서 앉아있는 게 최고의 헌신입니다. 시간이 많아서 앉아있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있어야 앉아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니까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씨를 조금만 심으면 조금 거두고 많이 뿌리면 많이 거둡니다. 바울은 이 농사의 원리를 영적인 원리로 제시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넘치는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착한 일을 넘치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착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을 것을 주셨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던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물질을 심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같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난한 중에도 헌신을 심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착한 일을 넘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심고 믿음을 심고 사랑을 심고 관심을 심고 헌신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날연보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시간을 구별해서 예배에 힘들어도 예배의 시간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몸을 심는 것, 그것이 가장 교회를 넉넉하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계속해서 넉넉하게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9장 8절에서는요, 중요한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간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넉넉하게 넘치도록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위에서 착한 일을 하려면 살아가면서 몸을 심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심는 자에게 두 가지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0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심는 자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먼저는 씨를 주십니다. 씨는 또다시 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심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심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내일도 심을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다음으로는 먹을 양식입니다. 양식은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믿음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힘과 물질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을 것을 풍성하게 하시고 의의 열매를 더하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내가 충분하게 누릴 때 그때 내가 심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충분하게 누리는 때 만족을 모릅니다. 그래서 평생을 이런 마음으로는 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 방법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고 심을 때 하나님께서 공급하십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교회 중에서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장 9절의 앞부분입니다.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었지만 사실은 부요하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만 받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스스로 물질적으로 부요했지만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는 가난하고 곤고하고 가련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것, 물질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부요함은 물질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넉넉함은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에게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고 부어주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은 순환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에 감사한 우리들은 하나님께 심고 다른 사람들에게 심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넉넉히 세워져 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귀한 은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혼을 구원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이등병의 마음을 가지고 넘치도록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마게도냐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했던 것처럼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이였지만 믿음을 담아 마음을 담아 사랑과 관심으로 가난했지만 정성을 다해 착한 일을 했습니다.
교회가 넉넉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분명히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물질로 예루살렘 교회를 섬겼지만 물질이 중심이 아닙니다. 같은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고 형제를 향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에 한 믿음과 한 사랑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가 넉넉하게 세워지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을 향해 또 다른 사람을 향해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물질을 심었지만 물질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랑을 심었고 정성을 심었고 몸을 심었습니다. 우리 서로를 위해서 인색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를 안아주는데, 서로를 이해하는데 인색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준다면 역시 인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넘치는 사랑이 여러분들의 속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 인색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다 바쁜 걸 알고 있습니다. 바빠서요, 수요일도 금요일도 못 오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간이 났는데 갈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갑자기 가면 괜찮나 고민하지 마시고, 목사님이 또 오라고 하는 거 아닌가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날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몸을 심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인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요, 더 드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시간을 드리고 쌀을 드리고 몸을 드렸습니다. 그 헌신과 그 애씀이 한국교회 놀라운 부흥을 이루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힘을 다해 드릴 때 신대로 거두는 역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 역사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모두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넉넉히 세워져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우리가 암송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넉넉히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